이 다리가 중요한 이유는 저쪽에 마을이 있고 반대편에 병원, 학교가 있어서요. 하루에도 몇 번씩 이 다리를 건넌대요. 다리가 아무리 위험해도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
강물이 불어나면 어른이며 애며 동물까지 다 물에 휩쓸려요.
최근에 이 강을 건너다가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
이렇게 생명을 잃는다. 20만!
여기서 계속 발가락을 찔러요. 정말 아프네요. 난 아직
미안해요.
날 잡았어.
발가락을 잡았어!
예!
예!
<laughs>
우!
아니, 더 찾았어요.
하나 더 찾았어요.
아, 내가 가져갈 테니까 계속.
자, 하나 더, 더. 1분 다 돼가요. 1분 다 됐어요. 거의 다 됐어요. 자, 다 됐습니다. 끝! 제한 시간 1분이 끝났습니다. 정확하게 맞출게요. 잘했다, 꼬맹아. 아까 담은 건 다 사드리겠다고 했는데 뭘 담았나 한번 볼게요. 기프트 카드가 이게 몇 개야? 10달러부터 500달러까지 있어요. 진짜 많네. 기프트 카드